이 시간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법에 대하여 상세하게 설명을 하겠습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으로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많은 성도들이 기도하면 바리새인의 기도처럼 장구하게 필요를 아뢰는 독백으로 생각하는 분들이 많습니다. 기도는 독백이 아니고 숨을 쉬듯이 하나님께 집중하는 겁니다. 그저 하나님을 찾는 것입니다. 목마른 사슴이 시냇물 찾아 헤매이듯이 내 영혼 주를 찾기에 갈급하나이다. 시편 40편 1절 말씀처럼 숨을 쉬면서 하나님을 찾는 것이 기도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예수를 믿고 성령으로 거듭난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하는 가운데 가장 어려운 것 한 가지가 바로 기도입니다. 기도하는 습관이 되지 않으면 기도 생활을 꾸준히 지속적으로 해나가는 것이 얼마나 어려운가를 우리는 경험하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날 우리가 당면하는 지속적인 기도 생활이라는 도전을 우리가 어떻게 감당할 수가 있을까? 이 고민을 극복하는 한 가지 좋은 기도의 습관은 성령으로 기도하는 습관을 갖는 것입니다. 사람은 습관을 따라 살아가는 존재이기 때문에 좋은 기도의 습관이 형성되면 그만큼 기도하기가 쉬워집니다. 저는 기도하는 습관만 되면 기도는 쉽다고 항상 말합니다. 왜냐하면 제가 기도하는 습관이 들으니까 기도가 재미가 있고 쉬워졌기 때문입니다. 기도의 좋은 습관을 가지려면 세 가지가 필요한데, 첫째로 정해진 기도의 시간, 자신이 기도하기로 작성한 시간 또는 무시를 말하는 겁니다. 두 번째는 정해진 기도의 장소, 골방, 자신의 마음 아닙니다. 세 번째는 정해진 기도의 제목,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마음을 채우는 것이 필요합니다. 여러분 어떻습니까? 여러분의 기도 생활에 정해진 기도 시간이 있습니까? 정해진 기도의 장소를 가지고 계십니까? 어떤 때는 무엇을 놓고 기도해야 될지 모르다가도 정해진 기도의 제목이 있어서 그 제목을 따라 기도하는 가운데 기도할 힘을 얻게 되는 그러한 경험을 해보셨습니까? 그러면 어떻게 기도해야 되느냐? 성령의 지배 안에 기도를 해야 됩니다. 기도를 할 때 자신의 생각이나 머리에서 나온 지식이나 언어구사를 잘하려고 하는 생각으로 기도하지 말라는 겁니다. 전인격이 성령의 지배하에 성령의 의지에 따라서 기도하라는 겁니다. 바른 기도 생활을 위해서 좋은 기도의 습관이 중요하긴 하지만 그보다도 더 중요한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성령으로 기도행을 받아 성령으로 기도하는 거 살아가는 것입니다. 우리가 새벽 기도를 생각해 볼 때 우리가 항상 새벽에 그 시간에만 살아있는 것이 아니지 않습니까? 우리가 예배당에서만 살고 있지는 않지 않습니까? 우리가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세상에서 살아갈 때 우리 앞에 다양하게 펼쳐지고 우리에게 다가오는 그런 도전과 문제, 그 어려운 상황 속에서 우리의 기도가 정해진 기도의 제목만으로는 우리의 삶을 다 감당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좋은 기도의 습관을 갖는 것도 중요하지만 우리가 기도의 영을 가져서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 그것은 더욱 중요합니다. 마치 내 영이 기도영이신 성령 안에 푹 잠겨 있는 것처럼 내가 하루 24시간 어디에서 무엇을 하고 있든지 하나님과 끊임없이 숨을 쉬듯이 교통하는 가운데 내 삶이 진행되는 것, 그것이 바로 기도영을 가지는 것인데 이것이 바로 기도 생활의 이상이라고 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 성령으로 기도하라는 말씀을 여러 번 당부하십니다. 그중 한 곳인 에베소서 6장 18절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모든 기도와 간구를 하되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과거 개역성경에는 무시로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고 했는데 무시로란 항상이란 뜻입니다. 영어로 always 또는 all time입니다. 그렇다면 어떻게 기도하는 것이 성령 안에서 기도하는 것일까요? 성령 안에서 기도한다는 의미는 성령의 영성과 성령의 지성과 성령의 감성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라 말할 수가 있습니다. 또 성령의 지배 가운데 기도하는 것입니다. 성령께서 주시는 생각으로 기도하는 겁니다. 실제적으로 성경에 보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성령의 생각이 삼위일체 하나님과 합치된 상태에서 우리 안에 와 계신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계십니다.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로마서 8장 26절로 27절 말씀입니다. 성령 안에서 기도하라는 에베소서 6장 18절 말씀을 실행할 수 있는 그 약속이 이 로마서 말씀에 주어져 있습니다. 로마서 8장 26절 27절 속에는 성령, 영성, 지성, 감성이 다 나타나 있습니다. 성령의 영성은 무엇과 같은가요? 어머니 영성과 같지요. 어머니는 자녀들을 한없는 사랑으로 용납해주고 품어줍니다. 그러한 것처럼 성령은 포근한 영성, 온유하신 영성, 인자하신 영성으로 마치 어머니가 자식을 위해 기도하듯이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도 모르고 우리 앞에 어떤 일이 일어날지도 모릅니다. 그렇기 때문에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마땅히 무엇을 위하여 기도할지 모르지만 우리를 위하여 앞서 기도하고 계신다는 겁니다. 성령의 영성이 그러하다는 것입니다. 또 성령의 영성은 성령의 지성을 가진 인격체이셔서 우리를 위해서 기도할 바를 명확하게 인지하시고 우리에게 깨닫게 하시고 그리고 그 생각을 갖고 기도하게 계십니다. 로마서 8장 27절 말씀에 성령은 지성을 가지신 분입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한 표현이 있습니다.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성령의 생각이라고 그랬습니다. 성령은 생각하신다. 즉 지성을 지니신 분입니다. 우리를 향하신 그 성령의 생각이 얼마나 많은지 시편 40편 5절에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여호와 나의 하나님이여, 주의 행하신 기적이 많고 주를 향하신 주의 생각도 많으도이사. 우리의 부모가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 않습니까? 자녀에 대한 모든 사정을 헤아리고 살펴서 자녀를 위해서 기도합니다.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기도하지만 자녀는 부모를 그렇게 생각하지 않아요. 자기 인생이 바쁘기 때문에 내리사랑을 해서 부모는 자녀를 위해서 그렇게 안타깝게 간절히 기도하지만 자녀들은 그 부모에 대한 마음을 헤아리지 못합니다. 저도 자녀를 위해서 기도를 하지만 이 아이들이 부모인 내가 이렇게 하나님 앞에 간절히 자기들을 위해서 기도하는 것을 알고 지내기는 하나, 그런 생각을 할 때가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우리는 별로 하나님을 생각하지 못하고 살아가지만 성령께서 우리를 위하여 해변의 모래보다 더 많으신 그 생각, 그 사랑의 생각을 가지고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십니다. 또 성령은 감성을 지니신 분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 말씀에 성령의 감성을 보여주는 한 구절, 한 표현이 있습니다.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시는 성령님이라고 했습니다. 성령으로 기도하는 습관이 되어야 성령의 불로 충만하게 살아갈 수 있고 내면에서 올라오는 성령의 기름 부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힘을 얻고 살아갈 수가 있습니다. 기도에 대하여 바르게 알고 기도하실 분들은 기도 쉽게 바르게 하는 방법 책과 성령으로 온몸 기도하는 법 책을 읽어보시기를 바랍니다. 기도를 오래 하면서 마음의 상처, 스트레스, 귀신 역사와 영육 질병, 정신적인 문제를 치유받고 싶은 분은 02-3474-0675 충만한 교회로 전화하셔가지고 정확하게 알고 진단받고 치유를 받아 행복하고 건강하게 살아가시면서 예수님께서 주시는 복을 거둬들이는 예수님의 축복된 삶이 되시기를 주 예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